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 사사기 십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은혜의 시대, 배반의 역사. 하나님은 아비멜렉 치하에서 혼란에 빠진 이스라엘을 돌라와 야엘을 통해 구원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평화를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온갖 우상을 섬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자기 백성에게 적절하면서도 과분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있던 내분과 왕이던 아비멜렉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이스라엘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자멸의 위기에 처한 이때 하나님은 돌라를 통해 이스라엘을 혼란에서 구원하셨고 야엘을 통해 평화와 번영을 안겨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자처한 혼란을 하나님은 은혜로 안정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분이, 분에 넘치며 가장 적절합니다. 하나님은 진정한 회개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은 이방 나라의 압제에서 구원해달라는 호소였지 자기들의 죄를 돌이키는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나 부르짖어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을 버리를, 이스라엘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쫓는 듯 하나님을 섬기는 듯 했지만 아무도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겉모양만 있을 뿐 마음이 담기지 않는 회개, 그것에 하나님은 괴로워하셨습니다. 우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옷이 아닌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지도자가 부와 권력을 독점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사사 야일은 나라를 안정시키고 부강하게 했지만 거기서 발생한 부를 독점하고 권력을 사유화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삼십 명의 아들에게 성읍의 소유권을 줌으로써 부와 권력을 세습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해 베푸신 은혜를 독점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이 자기를 통해 큰 은혜를 베푸실 때 그것이 자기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하나님의 선물임을 유념해야 합니다. 평화롭고 안온한 시절을 보낼 때 하나님을 잊기 쉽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혼란에서 구원하시고 사십오 년간 태평성대를 이뤄주셨는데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평화 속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온갖 우상을 섬겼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블레셋과 암몬 자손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편안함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잊은 채 살진 않습니까? 평화롭고 풍족할 때, 여유가 있을 때 다른 즐거움을 쫓아다니기보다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에 힘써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 은혜를 누릴 땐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징계를 받을 땐 진심으로 회개하게 하소서.
어, 사사가 두 명 나옵니다. 돌라라는 사사가 나오고 야일이라는 사사가 나옵니다. 돌라는 이십삼 년 사사, 야일은 이십이 년. 그 정도 이렇게 이스라엘이 좀 안정을 취하다가 어, 사사기는 다시 오늘 십 장 육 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어, 하느님 앞에서 죄를 저지르기 시작했다. 바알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이렇게. 아니 갑자기 이렇게 신들이 많아졌어. 그러니까 아, 바알과 아스다롯이 가나안의 대표적인 신인데 거기에다가 아, 다른 신들, 어, 시돈에서는 아스다롯, 모압에서는 그모스, 암몬에서는 몰록, 블레셋에서는 다곤을 숭배했다고 성경에서 여기저기에 에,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 자연과 아, 농사와 관련된 그런 자연재해를 줄 수 있는 그런 대상을 신으로 설정을 해서 그렇게 섬겼다는 거죠. 아니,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여간 참. 야일과 돌라는 사실 사사였고, 뭐 정확히 뭐 구체적으로 안 나오지만 그래도 꽤 굉장한 권력을 가졌던 것 같아요. 돌라가 다스릴 때 이스라엘이 누린 평화는 이십삼 년, 야일은 아, 이십이 년. 네. 근데 야일에 대한 얘기가 보니까 아들 삼십 명에 나귀 삼십 마리, 성읍이 삼십 개. 와, 이건 뭐 왕의 버금가는 권세를 누렸던 것 같아요. 성읍이 삼십 개? 어휴, 참. 기드온이 왕이 되기를 거부했지만 왕과 같은 권력을 누렸던 것처럼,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야일 시대 역시 기드온 시대랑 좀 비슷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아들도 많고 재산도 많고, 그러니까 아, 기드온 말년의 상황이랑 비슷해지는 거죠. 결국 그 결과 이제 이스라엘이 범죄했다고 또 기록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 고질병이 고질병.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정말 많은 신들을 섬기게 된 거죠.
아, 정말 어떻게 보면 우상 시장에서 골라서 믿었던 것 같아요. 예. 나는 이 신을 섬길래? 나는 요 신을 섬길래? 자기가 마음에 드는 신을 섬길 수 있는 시대. 사실 오늘날 우리가 그러고 있지 않나요? 권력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권력을 숭배하고 돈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돈을 숭배하죠. 숭배라는 말을 예배나 중독이라는 말로 바꾸면 더 정확할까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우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됐어요? 네, 별로 인기가 없어요. 허접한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어요. 아, 어떻게 돼요? 네, 하나님이 나를 허접하게 돼? 그래, 내가 너희들을 허접한 존재로 만들어줄게. 그렇게 하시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됐냐? 아니, 그 이방인들 신을 섬겼더니 그 신들의 원조격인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이나 뭐 암몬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죠. 아니, 오늘 정확히 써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진노하셨다고. 칠 절, 팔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해 그들이 요단 중중중중중중 나오고 있어요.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암몬과 블레셋한테 팔았다. 이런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치 이것은 너희가 시장에서 우상을 네 마음대로 사서 섬겼던 것처럼 나도 너희들을 팔았어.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하잖아요. 주여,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이 자기 죄를 토해내면서 구원해달라고 드디어 호소를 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회개 비슷한 걸 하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네요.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많은 나라들로부터 구원했는지 알아? 하시면서 쫙 열거를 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말이지 애굽 사람, 아모리 사람, 암몬 사람, 블레셋 사람들한테서 구해냈잖아. 시돈 사람, 아말렉 사람, 마온 사람들한테서 구해냈잖아. 아, 그런데 너희들이 계속 다른 신을 섬겨. 내가 너희들을 왜 구해니? 예, <laughs> 그렇게 그냥 너네들이 섬기던 그 신한테 가서 구해달라고 그래. 내가 너희들을 구원해야 될 이유가 뭐냐? 나를 섬겼어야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근심하시는 광경이 나오는 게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하나님이 걱정, 근심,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참 인간적이시다. 예. 십육 절 보시면요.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아니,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긴다고 해서 뭐 그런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드니까 하나님도 힘들다는 거예요. 우상을 섬길 때도 하나님 마음은 근심하셨고, 우상을 버려도 이스라엘이 예, 지금 곤고하니까 아직 구원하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근심하시는 거예요. 암몬 자손이 드디어 쳐들어옵니다. 예, 드디어 이제 입다라는 그 사사가 나오기 직전까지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데요. 여튼 이스라엘이 자기 죄를 토해내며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어, 기도하니까 네, 하나님이 더 이상 침묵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래서 음, 뭐 내일 말씀에서는 암몬과 아, 싸우는 광경 속에서 또 영웅적인 사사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런 얘기가 나올 텐데, 오늘 이야기 속에서는 이스라엘은 계속 죄를 짓고 있고 그 죄의 다양성은 더 화려해지고 있다. 근데 우리 요즘 우리나 우리 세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하게 죄를 짓고 있지 않나요? 참 죄도 다양해. 예. 그리고 그 강도는 더 세지고 있습니다. 야, 어떻게 저런 패륜아가 있을 수가 있어? 아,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네. 패륜아도 있고 패륜 부부도 있고 하여간 뭐. 하여간 우리의 그 전통적인 윤리와 도덕을 훨씬 초월하신 그런 양심 몰수, 양심이 완전 파괴된 그런 범죄자들, 죄인들이 요즘 많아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악해지고 있는데 의인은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징계를 받을 때는 진짜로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겉으로만 회개하시면 안 되고 진짜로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고쳐주신다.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침묵은 계속 길어집니다. 회개할 때까지. 회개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네. 오늘의 고통, 오늘의 고난, 혹시 나의 죄로 인한 고통이 아닌가 생각해 보시고 그걸 빨리 해결하시려면 빨리 회개하셔야 됩니다. 마음을 다해서. 회개라는 것은 뜻을 돌이켜서 오던 길로 되돌아가는 거죠. 내가 지금 가는 길이 잘못된 거니까. 그걸 확실히 인정해야 되는 거죠. 내가 죄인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거예요. 그게 회개입니다. 가짜로 회개하시면 안 돼요. 네. 죄를 사랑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만 사랑하셔야죠. 주여, 우리에게 회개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있게 하소서.